9절부터 11절 말씀을 보시면은 일곱 봉인에 담긴 이 심판은 신자들에게도 임하는 심판입니다. 그러면 일곱 대접과 일곱 나팔은 신자들에게 임하지 않냐? 임하지 않는다고 보시는 것이 성경을 정확하게 읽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일곱 인을 지나서 일곱 대접과 일곱 나팔까지 받으면 소위 말하는 휴거를 못 받은 거다. 그렇게 말하면은 또 좀 얘기가 달라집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역사 전체를 쭉 전부 다 이 통관하고 통일하는 것을 요한계시록에 전부 모아놓으셨다 라고 하는 그러한 무철연선의 입장이 맞다면 1장, 4장, 몇 장이에요 또? 8장, 12장, 또 15장, 17장, 20장. 다시 할게요. 1장, 뭐 1장이겠습니까? 요한계시록 1장. 4장, 뭐 4장이겠어요? 요한계시록 4장. 그 다음에 8장, 그 다음에 12장, 그 다음에 15장, 17장, 20장. 모두 7덩어리로 나눠져 있는데 중간에 12장, 13장, 14장까지. 거기에서 교회를 핍박하려는 그 용, 흔히 학자들이 사단의 삼위일체라고 부르는 그 용, 짐승, 땅짐승, 바다짐승, 이것들이 교회를 핍박하려는 거, 그거를 축으로 해가지고 1, 4, 8, 1, 4, 8, 12 이렇게 나가죠. 그 사이에 인, 대접, 나팔 이렇게 했는데 일곱 인을 지나서 그거는 4장이 8장보다 앞에 있으니까 4장을 끝내고 이렇게 해석하는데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1, 4, 8 하면서 일곱 인, 일곱 대접, 일곱 나팔이라고 하는 것 속에서 성도들이 함께 받을 환난은 일곱 인. 그러면 성도가 아닌 자들이 받을 환난은 일곱 대적, 일곱 나팔 이렇게 나옵니다. 그걸 구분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4장 지나서 8장이니까 지나서 이거 다음에 이거가 있다. 그렇게 해석하면 얘기가 달라져 버린다니까요. 알아들으셨는지 못 알아들으셨는지. 예. 하도 이게 우리 bias 된 게 많아요. 이게 영화도 뭐 이렇게 휙 없어져가지고 버스가 뭐 이게 낭떠러지 떨어지고 또 비행기도 하늘에서 조종석 없어져 떨어지고 트럭도 뭐 이렇게 가다가 뭐 떨어지고 이렇게, 왜냐면 휴거됐으니까. 그런 거 보고 자꾸만 또 이제 이거 다음에 이겁니다. 이거 다음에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만 보시니까 꼭 이거 이제 뭔가 이제 지금 뭔가 이제 이게 어려운 일이 일어날 것 같은데 어려운 일이 옛날부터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 요한계시록 6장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성도들이 함께 받을 일곱 인의 재앙, 그것은요, 특별히 어느 성경을 보셔야 되냐면 마태복음 24장을 보셔야 돼요. 마태복음 24장은 예수님의 종말에 대한 예언장이에요. 마태복음 24장은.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종말에 대한 예언을 하시면서 내가 왕으로 왔는데 너희들이 그 왕으로 온 나를 잡아 죽일 것이다 라고 예언적으로 말씀하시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그거를 자기를 가리켜서 말씀하신 것을 알았다고 성경은 얘기해요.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당신이 십자가 고난을 받으실 것을 말씀하시고 있다는 이 사실을 주목하셔야 돼요. 마태복음 24장에 있는 그러한 전쟁과 기근과 환난과 핍박 그리고 사망에 대한 그 예언이 요한계시록 6장에 있는 예언하고 딱 일치를 해요. 요한계시록은 그것을 더 상징적으로 표현해서 말로 드러내죠. 흰말, 붉은 말, 검은 말, 청황색 말. 사람이 죽으면은 검해집니까? 푸르르해집니까? 푸르르해져요. 아닌가요? 한 번도 못 보셨어요? 네. 그래서 보통 이 세상 문화가 검었다 그러는데 그렇지 않아요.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청황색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앞으로 있을 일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태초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믿는 자들에게 임한 환난이라고.
어떤 환란입니까? 흰말을 탄 자는 어떻게 해요? 이기고 또 이기려고. 그래서 나이키, 빅토리, 그거를 주장하는 거는 조금 우리가 조금 다시 봐야 돼요. 이제 미국에서도 새 정부가 들어서는데 지난 정부에서도 계속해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의 나라도 그냥 갔다가 못 쓰던 재래식 무기로 다 이렇게 그냥 다 쑥대밭을 만들어 놓고, 또 인류의 가장 오래된 문명 지역이죠. 거기도 그냥 7,000년 이상 된 것들을 갖다가 그냥 그 비싼 미사일은 요만한 부품 하나가 10만 불이에요. 그걸로 그냥 갖다가 이렇게 하니까 누가 돈 벌었는지 모르겠어요. 왜들 요즘 돈 없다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돈은 있어요. 돈이 안 돌아서 그렇지. 그것이 왜 생겼느냐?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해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이런 거 가르치면은 저거 혹시 흰말 아냐? 이렇게 보셔도 돼요. 오늘 요한계시록 6장에 근거하면은 흰말은 예수님 말 아닙니까? 그 저 뒤에 가면은 흰말이 나오는데 예수님 말이 맞는데 여기 나오는 6장에 나오는 이 흰말은요, 적그리스도인 것이 틀림없어요. 그래서 이기려고 한다 그러면 예수님 잘못 배웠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려고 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께 복종하시고 또 심지어는 사람들을 섬기려고 하셨어요. 이기고 또 이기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요, 기독교의 역설은 짐으로써 이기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가능한지는 살아봐야 돼요. 신자들은요, 져야 돼요. 그러면 세상은 그렇죠. Loser. 상관없어요. 하나님만 내 손 들어주시면 되니까. 왜요? 그게 최후 승리니까. 그래서 기독교 종말론의 제일 끝은 뭡니까? 최후 심판이에요. 최후 승리예요. 끝까지 가보자 그거예요. 누가 금메달 따나. 기독교인들? Loser? 하지만 누가 이기나 그겁니다. 누가 이기게 하시나 그겁니다. 누가 보기에 이기는 거냐 그겁니다. 세상의 가치 보기에 이긴다 그러면 문제가 생겨요. 세상 가치가 뭡니까? 돈, 명예, 권세. 교회 가치는요? 돈, 명예, 권세. 근데 하나님께서 계시냐? 아니냐. 그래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는 세상의 가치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께 복종하고 그리고 섬기려고 하는 그러한 자세로 살면 하나님께서 필요한 돈도 공급하시고 필요한 명예도 주시고 필요한 권세도 주세요. 다 안 주시고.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들을 왜 또 신도 성도라고 부르냐? 그런 거 못 갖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가지고 심지어는 9절부터 11절 사이에 있는 것처럼 판나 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기운이 안 빠지시죠? 기운이 나셔야 되는 겁니다. 내가 어젯밤까지 했던 것이 사실은 주님의 뜻이었구나. 이런 깨달음이 있으셔야 돼요. 야, 어제까지 내가 한 거가 이거 그러면 이거 좀 내가 흰말처럼 되는 거 아닌가 혹시? 이렇게 되면 좀 곤란해지는 거죠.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하는 것은 환난이고 그리스도께서 반대하시는 거예요. 가정에서도 우리 사업장에서도 교회에서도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지 마세요. 섬기고 복종하고 그러면 누가 이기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세요. 조그만 어린애 커스터머가 들어와가지고 난리를 지겨도 아유, 이거 쥐방울 만한 거 이거 그냥 칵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게 또 흰말인지 모르겠다. 그러면서 오늘도 나는 주님을 대하지 이 세속인을 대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시면은 그 아이가 감명받아서 더 많은 애들 데려올 거예요. 기독교인들은 그렇게 이기는 겁니다. 그 다음에 붉은 말, 그 다음에 검은 말, 그 다음에 심지어는 사망을 상징하는 청황색 말까지 이 모든 것들을 신자들이 같이 당한다 그겁니다. 그렇다면 요한계시록 6장 7 봉인에 담긴 심판을 들은, 오늘 특히 들은 우리들이 2009년을 잘 또 계획도 세우고 또 기도도 하고 또 심지어는 염려도 하고 하면서 해야 될 것이 뭐냐? 아하, 누가 어떻게 잘못했던, 어느 대통령이 그랬던, 어느 은행가가 그랬던, 심지어는 어느 자동차 사장님이 그랬던, 그건 나하고 상관없는 일이고, 난 거기 의사결정한 것도 없고 그냥 백성으로서 살아갔는데 점점 이게 살림이 쪼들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혜롭게 환난과 기근과 핍박과 심지어는 사망을 대비하고 준비하면서 지혜롭게 살아야 됩니다. 많은 기근이 임했을 때는 결국은요, 누가 많이 예측해놨는가 하는 게 이게 관건이에요. 그래서 살림을 줄이고 우리 살을 빼고 그리고 앞으로 더 깊은 흉년이 들 것을 대비해서 잘 예측해야 돼요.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요셉의 지혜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7년 동안 대풍 있게 하실 것이고 7년 동안 흉년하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텐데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거 다 그냥 흥청망청 다 해버리면 7년 어떻게 흉년을 견디냔 말이에요. 그 각 국고 성의 적 다 예측을 해놔가지고 쓰는 거를 줄이고 나서 그러고도 여유있게 살 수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 부분들을 잘 생각하면서 아하, 이렇구나. 2009년이 2010년이 될지 11년이 될지 모르겠지만 줄여야 되겠구나 하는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신자들도 같이 받으니까.
대접하고 나팔은 상관없다니까는요. 신자들은 안 받으니까. 그랬을 때 그러한 측면을 잘 보시면서 특별히 우리 같은 소시민들이 아주 눈여겨보아야 하는 구절이 6장 6절 말씀이에요. 6절 말씀을 보세요. 검은 말이 나오는데 왜 검었느냐? 이게 완전히 타들어가거든요. 그랬을 때 네 생물 사이로서 나는 듯하는 음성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더라. 성도들이 함께 더불어 받는 환난과 기근 사이에서요, 백성들이 날마다 먹는 일용할 물품은 엄청나게 폭등합니다. 쌀값 거의 3분의 1 이상 올라갔죠. 그런데 요즘 이제 연말 쇼핑철이니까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해가지고 미국 추수감사절이 캐나다보다 한 달 늦잖아요. 근데 그때 이제 그 소비자 물가 지수를 내는데 중요한 포인트 중에서 올해 2008년에 기록된 것이 뭐냐면 소위 말하는 명품들은 20% 이상 가격을 다운시키면서 우리도 좀 사다오 하는 제스처를 취했어요. 그런데 성도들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성도들이 함께 받는 이 환난과 기근 가운데서 부자들이 사용하는 것은 해치 말라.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해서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매우 심화되면서 백성들은 당장 먹을 거 없는 그러한 상황에 직면해요. 한 달 봉급 갖고 하루치를 먹어야 되는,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요. 한 달 일해가지고 받은 노임으로 하루치밖에 못 먹는다. 그러한 그 주리는 기근을, 환난을 경험하는데 감람유와 포도주, 누가 감람유와 포도주를 먹습니까? 부자들이. 그것은 해치 말라. 쌀값은 폭등하는데 포도주 값은 내려간다.
그래서 우리가 과연 이 말세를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부분들을 잘 새겨 들어야 됩니다. 특히 소시민으로서 무명의 그러한 신자들로서 종말을 살아갈 때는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뭐 자본이 있으신 분은 캐나다에서 싸게 명품을 구입해서 한국으로 수출하시는 것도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들이 모두 고통스럽다면은 아마 한국도 고통스러울 거고 그런 가운데서 비싼 것들은 잘 나갈 겁니다. 그러한 차원에서 이 일곱 봉인에 담긴 심판을 잘 듣고 결국 포인트는 무엇이냐? 끝까지 가면 무엇이 기다립니까? 죽음이 기다립니다. 그렇다면 신자들은 이 죽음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은 내세에 대한 소망이 없으니까 벌벌벌 떨면서 이제 어떡하나 하는데 신자들은 그것을 담담하게 맞을 뿐더러 진짜 걱정은 무엇이냐? 하나님, 이 환난과 기근과 핍박과 사망은 저까지로 족하지 않습니까? 언제 신원하여 주시겠습니까? 라고 한다면은 오늘 요한계시록 6장 9절에서 11절 사이에 있는 이 성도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뭘 주십니까? 흰 두루마기를 주신다. 천국 백성으로 인정하신다. 꿈에 한번 오늘 밤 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흰 두루마기 나한테 이렇게 입혀주시는 꿈 좀 한번 꿔보세요. 뭐 배가 고파도 배가 부를 겁니다. 그 평안과 그 영광과 그 존귀와 그 감사, 그 행복, 그것은 당해본 사람, 겪은 사람이 알아요. 만일 그렇지 않다면 참 이 일곱 인의 심판을, 재앙을 지내기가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왜냐하면요, 15절, 16절을 보면 심지어는 땅에 권세 있는 사람들, 아까 부자들은 해를 안 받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한다고 제가 비유해서 이렇게 전해드렸는데, 이 사람들이 다 숨어버리면서 어린 양의 진노의 날에서 누가 우리를 건져내겠느냐라고 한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가치를 가지고 살면 대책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 가치를 가지고 그리고 성경의 가치를 가지고 이 심판을 견뎌 나와야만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께 흰 두루마기를 얻을 수 있다 하는 것을 분명히 하신 것이죠. 이것이 앞으로 있을 일일 뿐더러, 아니 벌써 이달만 지나가면 우리가 내년부터 직면하게 될 일일 수도 있고요.
마태복음 24장 같으면 예수님께서 예언하시고 난 뒤에 주후 70년에 티토 장군이 예루살렘을 함락시키면서 철저하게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게 아주 파손시켜버려요. 고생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거 함락시키느라고. 티토 장군 고생한 거 보면은 장군이 그 정도 한 거는 다행입니다. 그리고 아주 그냥 완전히 그냥 애들을 돌에다 매어 쳐가지고 다 죽여버렸어요. 아무튼 유대인들이라면 이를 갈아버렸어요. 그냥. 그러한 환란이 임한 것도 사실이고, 심지어는 노아 시대는 어떻게 했습니까? 서로 같은 백성들끼리 잡아 죽이고 하는 이 폐괴함, 이 폭력이 그렇게 난무했던 것을 잘 기억해서, 아하, 우리 믿음의 선조들도 이것을 잘 견디고 나와서 히브리서 11장에 그렇게 성함이 등재됐으니 나도 이 세상 사는 날 동안 믿음을 지켜서 살고 나에게 임하는, 그리고 우리에게 임하는 환난과 기근과 핍박과 사망을 지혜롭게 잘 이기고 헤쳐나가겠다. 우리 주님께서 이김을 주실 것이다. 왜냐? 우리 주님이 이기신 어린 양이시니까. 아니, 사자가 아니고 어린 양인가? 예, 어린 양이었어요. 일찌감치 죽임을 당하신. 아하, 그러면은 내가 지금 나가서 사업에 있을 때도 직장에 있을 때도 이기려고 하지 말고 잘 섬기려고 하면은 결국 이김은 누가 주시는가? 우리 주님, 우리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구나. 내가 그 진정한 이김을 맛보아야지 하면서 살아들이면은요, 그러면 환난이 그냥 지나갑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반드시 환난과 핍박과 기근과 사망을 통과해야 합니다. 피해갈 생각하지 마십시오. 정면으로 맞닥뜨리되 내 힘으로 사시지 마시고 성령님께 의지하셔서 오늘도 승리하시고 내일 기쁘게 주님 전에 오시기를.